다육이가 방울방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오늘도 또 즐거운 주말이네요. 한 주 동안 여러분들 건강하게 잘 보내셨습니까? 아, 요즘 오미크론이 주변에 인근 가까운 분들이 너무나 확진 판정받고, 네, 집에서 자가격리 되고 계신 분들이 많아가지고요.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습니다. 예, 주변에 함께 생활하시는 분들이 물론 가까이 접촉하고 그러지는 않았지만 지금 계속 속속 이렇게 오미크론 확진 판정을 받고 격리를 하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저도, 저는 또 외부로 활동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어쨌든 뭐 확진 판정 받으면은 안 되니까 각별히 주의는 하고 있는데 하루하루가 진짜 살얼음판을 걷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 여러분들도 오미크론 이렇게 감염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늘 건강한 생활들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네, 우암도예에서 협찬 화분이 도착해서 여러분들께 우암도예 협찬 화분 언박싱 영상을 준비해 볼까 싶습니다. 아, 이번 주에는 우리 우암도에서 화분들이 조금 색다른 그런 화분이 왔네요. 화분 사이즈가 훅 커졌습니다. 요렇게. 네, 요렇게 아주 많이 커졌어요. 요거 장미 코사지, 큼직한 장미 코사지가 붙어있는 요런, 네, 요런 거는 이제 뭐 대품의 창들, 네, 대품의 창들 심어주면 좋을 듯한, 네, 그런 화분인데요. 요렇게 이번 주에는 화분이 사이즈가 상당히 큰 화분들이 요렇게 협찬이 왔어요. 우리 우암도예 사장님께서 방울이 이제 조금 큰 아이들 심어보라고 요렇게 큰 화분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전에 보내주신 그 화분보다 상당히 이제 사이즈가 많이 커진, 네, 그런 화분이네요. 요렇게, 예, 역시 이 원형 화분이고요. 원형 원통형 이런 화분인데 요것도 사이즈가 상당히 커졌어요. 네, 큰 화분을 보내주셔가지고 매번 이렇게 조금 조그만한 뭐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내외의 이런 화분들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이제 작은 아이들을 주로 위주로 심고 그랬는데 이렇게 이제 또 큰 화분을 보내주시니까 또 큰 아이들을 한번 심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그러면은 우암도에서 보내주신 화분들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예, 안내 말씀 먼저 전해드리고, 예, 이쁜 아이들 하나씩 소개시켜 봐드릴게요. 네, 우암도예이고요. 주문하실 전화번호는 공일공 구삼구오 일칠칠오 번입니다. 네, 우암도예가 위치하고 있는 곳은 네, 경북 영주시 휴천 일동 천칠백사십구 다시 이 번지입니다. 네, 여기 주소 지번 찍고 직접 방문하시면은 더 많은 화분과 네, 다육이도 함께 만나볼 수 있답니다. 네, 우암도에서는 다육이도 많이 팔고 계시는데요. 하우스 동을 네 개 동 정도 이렇게 왜 구비를 하고 다육이를 갖추고 있는데요. 다육이는 택배가 안 돼요. 아쉽게도. 다육이가 택배가 되면은 제가 직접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다육이 판매 영상도 한번 준비해드리고 그러면 좋은데, 우리 우암도에는 다육이는 택배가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직접 가셔가지고 네, 구매를 하셔야 돼요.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팔고 있거든요. 빨간 포트는 종에 관계없이 거의 천이백 원에 판매하고 계시고요. 까만 포트는 오천 원이고, 그리고 또 오래 묵은 이런 아이들도 굉장히 뭐 착한 가격 거의 만 오천 원, 만 원, 뭐 칠천 원 요때에 우리가 다 구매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직접 우암도에 한번 방문해 보시면은 다육이도 구경하시고 화분도 더 많이 구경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주문은요, 문자로 주문해 주시고 주문하신 후에는 느긋하게 조금 기다려 주시면 좋겠어요. 문자 오신 순서대로 우리 사모님께서 정리해서 예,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중간에 자꾸 문자로 독촉하거나 그러면은 먼저 이렇게 문자 보내놨던 순번이 뒤로 밀릴 수 있다는 점 네, 잊지 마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네, 인터넷 엑스플랜트에서도 매장에서와 똑같은 가격에 우암도의 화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우암도에는요, 직접 생산해서 소비자와 직거래를 통한 유통 마진을 최소화해서 네, 파격적인 가격으로 화분을 여러분들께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주문하실 때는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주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주문 에티켓 꼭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암도에서는 이렇게 네, 배합토도 함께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배합토 상태는 이렇습니다. 네, 모래 성분이 상당히 많이 섞여 있는 요런 음, 성분으로 어, 배합이 되어 있고요. 집에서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이들 짱짱 붙여져 가는 배합토로서는 상당히 좋은 네, 그런 흙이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배합토에 들어있는 주 성분은 십일 종 정도의 다양한 성분을 배합해서 만든다고 하시는데요. 상토, 강모래, 훈탄, 에스라이트, 제올라이트, 적옥토, 녹소토, 마이너스 난석, 세척마사, 산야초, 펄라이트 등 해서 이렇게 총 십일 종의 다양한 성분을 배합해서 만든다고 합니다. 네, 배합토 흙은 네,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고요. 이십 킬로그램에는 네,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모두 네, 배송비 포함 가격이고요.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우암도에서 협찬해준 화분 하나씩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협찬해주신 화분 첫 번째 화분은요, 요렇게 네, 오 번 화분, 주문번호 오 번입니다. 주문번호 오 번이고요. 네, 오늘 오 번 화분을 요렇게 협찬을 해주셨는데요. 요렇게 보시다시피 네, 원통형 화분입니다. 네, 동그랗게 요렇게 원통형이고요. 다리는 요렇게 가구의 다리처럼 네, 요렇게 만들어준 화분이에요. 우암이라고 요렇게 직인도 찍혀 있고요. 요렇게 이제 장미 코사지가 붙어 있는 화분, 네, 그리고 요렇게 하얀색의 네, 매화꽃이 붙어 있는 요런 화분, 네, 요렇게 네, 하얀 매화꽃이 요렇게 붙어 있는 요런 화분.
그리고 또 요렇게 네, 요거 해바라기인가? 국화인가? 아무튼 네, 해바라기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요렇게 해바라기 꼭 코사지가 붙어있는 네, 요런 화분, 네, 세 개의 화분을 협찬을 해주셨네요. 요렇게 네, 코사지는 돌출형으로 되어 있고요. 도톰하게 입체감이 있도록 요렇게 붙여주셨어요. 네, 요렇게 이제 코사지가 많이 튀어나오지 않아 가지고 진열할 때도 그닥 요렇게 서로 간섭받지 않고 진열하기 참 좋도록 요렇게 이제 코사지를 붙여서 만들어 주셨어요. 네, 오 번 화분의 크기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가로 길이가 요렇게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가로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네, 높이가 요렇게 보시면은 네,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네, 가로 십삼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인 네, 그런 화분이고요. 조금 십삼 센티미터 직경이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조금 큰 요런 군생이나 또 네, 중형의 창들 요런 아이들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계속 제가 우암도예에서 요렇게 보내주신 협찬 화분에다가 다육이들을 계속 식재를 해서 지금 네, 키우고 있는데요. 확실히 여기 화분에 심어 놓으니까 물마름이 굉장히 빠르다는 것을 실감을 해요. 똑같은 날 물을 주고 이렇게 놔둬보면은 아이들이 물이 확실히 빨리 고파온다는 거를 느껴요. 예, 그래서 이제 저는 키핑장에서 생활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예, 물마름도 좋고 이렇게 통풍이 잘 되고 그러다 보니까 물이 굉장히 빨리 마르네요. 빨리 말라서 물을 다른 화분들보다는 조금 자주 주는 편이에요. 다른 화분들 거의 한 보름에서 이십 일에 물을 한번 준다면은 요 아이들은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물을 챙겨줘야 잎장이 쪼글쪼글하지 않는 그런 거를 경험하게 되네요. 그래서 이제 키핑장에서는 물을 조금 자주 줘야 되지만 여러분들 이제 댁에서 베란다에서 아이들을 키운다면은 베란다는 이렇게 키핑장만큼 이런 통풍이나 바람이 흐르는 게 조금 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댁에서 사용하시기는 상당히 물마름 좋은 그런 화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요거는 이제 오 번 화분이고요. 오 번 화분은 세 개에 육만 원이에요. 사이즈가 조금, 예, 가로 길이가 직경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사이즈가 조금 있어가지고 가격은 조금 있어요. 세 개에 육만 원인데 예, 오십 퍼센트 할인해 갖고 여러분들께 삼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하나에 만 원씩 치는 격이죠. 네, 그래서 오 번 화분, 요 화분 상당히 사이즈가 조금 있어가지고 조금 군생 같은 거 심어줘도 괜찮을 것 같고, 저도 이제 조금 사이즈 있는 군생들 여기다가 한번 올려봐야 될 것 같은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오늘 협찬 온 화분 아주 이쁘장하게 생긴 네, 그런 화분인데요. 네, 뒤쪽으로 이렇게 이제 유약 처리 없이 베이지 톤으로 이렇게 흑색 그대로 올라오는 네, 그런 화분이에요. 역시 네, 오 번 화분과 같이 이렇게 유약이 발려있지 않아 가지고 느낌은 사그락한 그런 사그락분이고요. 이렇게 앞쪽에는 장미 코사지가 이렇게 큼직하게 붙어 있고요. 네, 화분의 다리는 이렇게 예, 말굽다리로 해서 붓다리 세 개 붙어 있습니다. 역시 물구멍 이렇게 잘 뚫려 있고요. 네, 요거는 네, 주문번호 백구 번 화분입니다. 네, 주문번호 백구 번 화분이고요. 이렇게 장미 코사지가 붙어 있는 동그란 항아리 같은 네, 그런 화분이네요. 동그란 항아리 같은 요런 모양을 하고 있는 네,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화분전 목 밑에가 잘록하니 이렇게 복주머니처럼 딱 오므러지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화분전은 바깥으로 살짝 퍼지듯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네, 그런 화분이네요. 네, 주문번호 백구 번 화분 네, 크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가로 길이가 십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네, 높이는 네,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네, 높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팔 센티미터, 십사 점 오 센티미터니까 사이즈가 상당히 큰 화분이죠. 네, 직경이 십팔 센티미터 나와요. 외경으로 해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 중대품의 네, 창들을 심어줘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큼직한 그런 네, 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이들 심어줘도 괜찮을 것 같은 네, 그런 화분이네요. 네, 백구 번 화분은요, 요거 하나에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사만 오천 원이고요. 네, 십팔 센티미터 화분이 사만 오천 원 화분 같으면은 네, 수제 화분 치고는 굉장히 괜찮은 화분인데 여러분들께 네, 오십 퍼센트 할인해 가지고 하나에 네, 이만 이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네, 이만 이천 원이면 굉장히 괜찮은 화분이죠. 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오늘 장미 화분에다가 제가 갖고 있는 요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이 있습니다. 네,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이 굉장히 지금 군생을 잘 이루었고요. 지금 요거 조금 사이즈가 작을 때 심어가지고 여기에 괜찮았는데 지금 자구들이 상당히 많이 성장해 나오면서 바깥쪽으로 네, 자구의 얼굴들이 밖으로 넘쳐나고 이래가지고 조금 이제 큰 화분을 갈아줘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넓고 큰 화분이 없어가지고 작을 때는 이렇게 또 롱한 요런 화분에 심었는데 여기 이제 라즈베리 자체가 굉장히 자구들을 많이 달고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지금 안쪽으로도 많은 자구들을 올려가고 있고 그래서 화분이 넘쳐나기 때문에 조금 큰 화분을 바꿔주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아, 심어줄 적당한 화분이 없었는데 우리 우암도에서 이렇게 백구 번 화분 보내주셔가지고 여기에다가 딱 올려주면은 되지 않을까 하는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화분 소개해드리면서 요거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 네, 분갈이 영상까지 이어서 준비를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분갈이 준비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화분부터 한번 먼저 틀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지금 키운 지가 지금 일 년 넘어 가지고 굉장히 뿌리를 꾹 내리고 있는데 얼굴들도 밖으로 지금 넘쳐나고 있고 이래 가지고 요거를 뽑아 가지고 큰 화분으로 한번 네, 옮겨 줘 볼까 싶습니다. 요렇게 이제 오래 묵었고 군생을 잘 이루고 있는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화분 뽑을 때 아이들이 군생이 해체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잘 뽑아야 돼요. 네, 요렇게 잘 뽑아 가지고 네, 네, 이 화분에 일 년 동안 잘 살았으니까 이제 조금 더, 네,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보니까 평소에 제가 요거, 음, 하엽 정리들 많이 잘 해주고 그랬더니 크게 하엽이 많이 없어요. 네, 뿌리 살살 틀어가지고 뿌리 살짝 정리하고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런 이제 군생 아이들 분갈이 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요 화분 틀어서 옮기면서, 예, 군생이 해체되지 않도록 요렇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도 여러분들께 분갈이 영상 가끔씩 보여드리지만 요 아이들 요렇게 이제 틀면서 잘못해가지고 군생이 해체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아, 여기 또 하나 떨어졌어요. 어떡해요. 요렇게 군생들은 이어지는 요런 이연매 부분들이 약하기 때문에 가닥 잘못하면은 사실 잘 군생이 해체돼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목을 잘 받치고 아기들 목 받치듯이 요렇게 목을 잘 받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 요렇게 또, 어, 한쪽 귀가 저거 조금 까딱거려 가지고 목대가 조금 붙어 있는 이연매가 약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요렇게 해체가 되어 버렸네요. 요렇게, 요렇게 일단 뿌리는 정리를 했고요. 요렇게 그대로 한번 살짝 갖다 올려줘 보도록 할게요. 화분 가운데 갖다 놓고 또 중앙에 잘 맞나요? 네, 요렇게 깔만 깔고요. 아래쪽에 네, 배수층 깔아주겠습니다. 화분이 커가지고 흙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배양토 흙을 채워주고요. 저 아이들도 저 좁은 화분에서 계속 오래 살아가지고 얼굴들을 상당히 많이 줄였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중심에 잘 갖다 올려놓고요. 어, 흙을 조금 더 채워야 될 것 같네요. 저는 좀 원래 흙을 속을 조금, 어, 많이 너무 높게 채우지 않아요. 너무 높게 채우면 아이들이 위로 올라가 가지고 아래로 내리기가 힘드니까 조금 아래쪽으로 놓고 흙을 채워놓고 너무 깊다 싶으면 아이들을 살살 위로 빼 올리면서 그렇게 해야지 그 높낮이가 잘 맞춰지더라고요. 그래서 대개는 조금 화분 속으로 아이들이 조금 내려앉도록 그렇게 먼저 얼굴을 넣어 놓고 그리고 흙을 채우고 화분 높이에 맞춰서 아이들을 살짝 끌어올리는 형식으로 그렇게 분갈이를 하고 있어요. 뭐 다들 분갈이 하는 스타일이나 형식은, 어, 다르고 또 자기만의 그런 방식이 있기 때문에 꼭 제 방식이 옳고 제 방식을 따라 하라는 건 아닌데 저는 그렇게 한다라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흙을 채워놓고, 네, 흙 안쪽 깊숙이, 예, 쑥쑥 밀어 넣어주고요. 꾹꾹 해서 흙을 살살 다져서 안으로 쑥 밀어 넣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느 정도 흙은 채워진 것 같고요. 아, 제가 원하는 방향의 얼굴이 앞이 아니네요. 이렇게 살짝 돌려가지고 앉혀야 되겠어요. 이게 약간, 어, 변이금인데 쌩얼도 있고 금이 잘 나와 있는 부분도 있고 이래가지고, 네, 약간 그래도 변이금이 잘 보이는 쪽을 앞으로 두었고요. 그리고 요거 떨어져 나간 아이 요것도 지금 안에 넣어 주려고, 이게 원래 요래 돼 있었나? 네, 다시 제자리에 원래 있었던 것처럼 거기다가 딱 넣어주, 넣어서 원래 한 몸이었던 것처럼 다시 붙여놔야 되겠어요. <laughs> 네, 거기가 조금 숭덩하게 비니까 보기가 안 좋아요. 네, 그 자리 잘 맞춰갖고 다 채워서 넣어가지고, 네, 묻어줄 거예요. 거기서 그냥 또 한번 군생인 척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아, 안 떨어지고 계속 붙어 있어야 좋은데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이게 묵은둥이 요런 군생 아이들은 또 키워서 요렇게 하다 보면은, 어, 해체도 잘 되고, 요렇게 특히 분갈이 할 때, 예, 군생이 잘 해체돼요. 요렇게 이제 하나씩, 요 아이도 원래 떨어져 있었던가 봐요. 요런 아이들 요렇게 한 번씩 잘 떨어지네요. 그래서 어떤 분은, 제가 그런 분도 봤어요. 어, 올해 묵은둥이 군생아이를 뭐 칠 년씩 요렇게 분갈이를 못 해주고 계속 그냥 그 상태로 키우시는 분을 봤어요. 우리 저쪽 키핑장에 생활할 때 매니아님께서 그래가지고 아니 얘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도 하면서도 어, 분갈이를 못하고 있다고 지금 몇 년째 지금 한 오 년 넘었다고 분갈이 안 해준 지가 그러더라고요. 왜 분갈이를 안 해주냐고 제가 물어봤더니 무서워서 분갈이를 못하겠대요. 그거 풀어가지고 군생들 분갈이 할 때 풀면은 분갈이 그 군생이 다 해체된다고, 해체될까봐 그래서 무서워서 분갈이를 못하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뭐 군생 해체되면 어때요? 또 원래 군생인 형태대로 이렇게 이제 얼굴 수형 갖추어가지고 심어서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음, 의외로도 매니아님들은 요거 군생 해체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또 의미를 많이 두고, 음, 걱정을 하고 염려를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군생으로 있으면은 물론 더없이 좋겠지만 또, 어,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분갈이 하다가 이렇게 뭐 군생이 해체돼도 어쩔 수 없죠, 그죠? 그래도 저는 그래 생각해요. 군생이 해체돼 가지고 이렇게 떨어져 나가는 것보다는 어, 그게 더 걱정스러운 것보다는 이 아이들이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사는 동안 또 몸이 아파가지고 떠날 때는 어쩔 수 없죠, 그죠? 제가 며칠 전에 이제 홍치와 철화가 그렇게 어, 무너져 가지고 다 해체되었는데요. 그렇게 이제 몸이 아파가지고 또 혹은 제가 뭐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그렇게 떠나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없지만 사는 동안만큼은 건강하게 또 오동통통 통실통실 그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쁘게 사는 거를 더 좋게 생각하거든요. 예, 물듬이 이쁘고 환상적인 물듬 보여주고 그런 것도 참 좋지만 그런 것보다는 제일 일 순위로 생각하는 거는 저는 아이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예, 살 토실토실 올리면서 건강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거를 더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군생이 해체되더라도 계절되고 이렇게 분갈이 해줘야 될 시기가 되면은 꼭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다 심었기 때문에 네, 마감 마사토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마감은 요 라즈베리 아이스가 약간 얼굴이 뽀샤시한 그런 얼굴이기 때문에 요거, 요 금은 네, 화산석, 블랙 화산석으로 한번 마감을 해볼까 싶습니다. 요거 지금 최근에 제가 블랙 그 화산석을, 화산석 블랙 요거를 이제 십 킬로그램 한 푸대 내렸어요. 쿠팡에서요. <laughs> 요거 십 킬로그램에 만 칠천 원 주고 이렇게 이제 한 푸대를 내렸는데, 요거 까만 걸로 마감을 해보니까 굉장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아이들이 얼굴이 또렷하게 이렇게 살아난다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이제 붉은색이나 뭐 짙은 색상일 경우에는 그냥 하얀 요런 우리가 마사토로, 마사돌로 요렇게 이제 마감을 해줘도 크게 무리 없고 또 얼굴도 잘 보이고 별 그게 없는데, 요렇게 특히 하얀 색깔이거나 요렇게 이제 뽀샤시한 얼굴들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우리 보면은 이렇게 물론 라즈베리 아이스도 마찬가지지만 뽀얗게 분을 바르고 있는 아이들이나 얼굴이 뽀샤시하고 하얀 아이들이 특히 유달실이 있어요. 그죠? 우리가 다육이 중에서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까만 화산석을 올려주니까 굉장히 아이들의 얼굴이 돋보이더라고요. 아이들 그 밑에 얼굴 아래쪽으로 이렇게 네, 화면에 받쳐주는 네, 그런 색깔이 까맣게 이렇게 되니까 아이의 얼굴이 굉장히 화사하게 이렇게 살아나는 그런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멀로나 이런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라우이나 이렇게 하얗게 분바르고 있는 이런 아이들을 밑에 마감 돌을 갖다가 까만 이런 화산석으로 깔아주니까 굉장히 요 돋보이더라고요. 아이 얼굴이 굉장히 화사하게 살아나는 느낌. 그래서 요 최근에 제가 요거 이제 십 킬로그램 한 푸대 내려가지고 아이들 마감할 때는 이렇게 이제 예, 블랙 화산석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보네요. 네, 요렇게 이제 마감토까지 다 정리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라즈베리 아이스 분갈이 마쳤는데요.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이렇게. 네, 사이즈도 적당히 딱 맞는 것 같고요. 와, 십팔 센티미터 화분인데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스 딱 올려주니까 너무 딱 맞네요. 네, 그리고 흙 화산석으로 마무리를 했더니 라즈베리 아이스 얼굴이 깔끔하니, 예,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제 눈에만 그런가요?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백구 번 화분이고요. 네, 요거는 사만 오천 원인데 여러분들께 네, 하나에 이만 이천 원에 이렇게 드린다고 합니다. 네, 화분전이 이렇게 갈색이 되어 있어가지고 까만 화산석하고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우암도예의 화분, 네, 오 번 화분과, 네, 백구 번 화분, 협찬 화분 여러분들께 언박싱해서 보여드리면서요. 그리고 백구 번 화분에, 예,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 군생, 요렇게 식재까지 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준비해드렸는데요. 어때요, 여러분? 이쁜가요? 네, 요거 주문번호, 네, 오 번이고요. 세 개에, 네, 육만 원인데 세 개에 삼만 원에 여러분들께 드린다고 그러고요. 요거 주문번호 백구 번인데요. 네, 하나에 사만 오천 원인데 여러분들께, 네, 이만 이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네, 이쁜 화분들 주문해서 여러분들, 네, 이쁜 다육이 심어갖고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늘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토요일 주말 되시고요. 방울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